삼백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삼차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에프프라임의 그래프가 영과 이에서 근을 갖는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예요. 자, 그럼 원함수 그래프를 우리가 추측할 수 있겠죠. 원함수 그래프를 이제 그릴 때는 에프프라임엑스가 영 되는 점을 기준으로 좌우에서 부호 변화를 관찰해주면 됩니다. 자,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기 때문에 자, 그래프는 영에서 극대, 그리고 쭉 내려와서 이에서 극소를 갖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F 그래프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기역부터 보면요. 에프 영이 영보다 어, 작으면 그 말은 여기가 에프 영인데 X축이 더 위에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지금 X축이 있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에프 일은요. 자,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가 이고 그럼 일은 여기 사이에 있겠죠. 그럼 에프 일 값도 음수가 되는 거 맞죠? 자, 그래서 기역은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니은, 음, 에프 영과 에프 삼이 같으면 그때 에프 일보다 에프 삼이 크다라고 돼 있는데, 자, 이건 이 얘기죠. 지금 에프 영, 여기가 에프 영이죠. 그거랑 지금 함수값이 같대요. 자, 그러면 요렇게 보조선을 한번 그어보죠. 그러면 여기가 지금 삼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가 에프 영, 그러니까 에프 영이랑 에프 삼이랑 같을 때, 자, 조건을 만족시켰고요. 그때 에프 일과 에프 삼을 비교하라 했는데 영과 이 사이에 여기 어딘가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럼 당연히 에프 일이 에프 삼보다 작은 거 맞죠? 자, 그래서 니은도 맞는 설명이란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디귿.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이가 영이면 에프 일은 영이다 라고 했는데, 자, 일단은 얘는요, 식을 작성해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에프 프라임 엑스, 지금 식이요, 영과 이에서 근을 갖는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예요. 자, 그러면 a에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물론 부정적분을 배웠으면 여기서 에프엑스 바로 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부정적분 안 배웠으면 에프엑스를 삼차 함수니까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플러스 d 이렇게 놓고 해야 되는데, 자, 일단은 어, 부정적분을 배우지 않았다는 가정하에 그렇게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플러스 d라고 두고요. 자, 미분을 해볼게요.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영 넣었을 때도 영이고 이 넣었을 때도 영이에요. 그럼 일단은 영 넣었을 때 영이니까 c는 영이죠. 그러니까 여기도 지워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음, 이 넣었을 때 영이죠. 그러면 십이 에이 플러스 사 비가 영이다 라는 식 한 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이 뭐냐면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이가 영이래요. 에프 영은 d고요. 에프 이는요, 여기다 이 넣으면 팔 에이 더하기 사 비 더하기 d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값이 영이다 라고 했죠. 이렇게 두 개의 식을 준 겁니다. 자, 그러면 b는요, 마이너스 삼 에이죠. 요, 요 식을 바꾼 거예요. 자, b가 마이너스 삼 에이니까 넣으면 이 디 하고 어, 마이너스 사 에이 얘가 영이다. 이렇게 되니까 자, d도 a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면 이 에이가 됩니다. 자, 따라서 이 에프엑스의 이 식을요, 전부 다 a에 관한 식으로 바꾸면 에이엑스의 세제곱, b 대신에 마이너스 삼 에이, 그럼 x제곱, d 대신에 이 에이 이렇게 한 문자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a 값은 모르겠지만 에프 일 값은 우리가 일을 넣으면 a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 에이 해서 이 값이 영이 된다는 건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디귿도 맞는 설명이 돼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